카페 광장에서 앞으로 그냥 쭉 나오시면 이 길이거든요. 이 길 한 5분 정도만 걸어가면 미슐랭이 인정한 로띠 가게가 있습니다. 로띠 포장마차. 로띠를 미슐랭에서 인정했다는 것도 좀 신기한데 그 로띠를 먹으려고 줄을 서는 것도 신기합니다. 여기가 이제 로띠. 완전 할머니가 파세요. 그러니까 시키는 방법이 오셔서 연필로 여기 자기 번호거든요. 여기다가 뭐 먹고 싶은지 영어로 메뉴를 적어서 여기에다 꽂아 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기다리시면 돼요. 기다리시면 저쪽에서 저분이 주십니다. 자기 번호에 받아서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줄 서서 먹어도 될 만한 곳인지 한번 먹어보고 판단하겠습니다.
น้ำแข็งนะ จะนุอย่าไปติดเครื่องมันจะนุอย่าติดน้ำแข็งนะ จ่ายเลยจ่ายเลย อย่าทำแบบนี้ไม่ชอบ ชอบออก ฮะ เท่าไหร่นะ บอกเขาต่อไปนี้ไม่ต้องมาส่งแล้วเลิก เลิกเลย เลิกเลยไม่เอาละ เดี๋ยวซื้อร้านนั้นเอา20 บาท 30 บาทพอละ อ๋อ น้องเอาโรตีเหรอ
คุณผู้ชมนี่นะลักษณะของมีด ของกลาง คุณผู้ชมดูเธอบอกว่าเธอทำขึ้นมา เองนะคะ พก ติดตัวอยู่ ตลอดเวลา เดี๋ยวนี้เด็กผู้หญิงเขาก็พกมีดติดตัวกันเหมือนกันนะคุณผู้ชมอายุแค่
จะไป แวะซื้อไอ้นั่นน่ะ จะนุ บอกว่าถ้ายังไม่ ได้จ่าย เดี๋ยวมัน โอนจ่ายให้ แล้วน้องจ่ายไปยัง อ๋อ ใช่ทำไมไม่จ่าย ไปเลย แล้วสิ้น เดือนก็เอามา คืนให้จะนุ
แล้วก็ข้อหาพก พาอาวุธมีด ไปในเมือง หมู่บ้าน หรือทาง สาธารณะโดยเปิดเผยหรือโดย
เอากล้วยไข่ชีส เอาปะ
ดำเนินการตามขั้นตอนของกฎหมายนะคะส่วนแฟนหนุ่มพนักงานสอบสวนปล่อยตัวไป
น้องต้องไปแวะ
아, 저렇게 아예 만들어 갖고 와서 숙성시켜 놓는 걸 아예 갖다 놓네요. 숙성시킨 거를 여기서 한 번 더 말아서 한 번 더 숙성을 시키네요.
아, 그 맛있을 수밖에 없네. 반죽을 치대 놓고 한번 돌돌 말려 놓습니다. 그러면 저 어르신이 다시 한번 치대서 구우시네요. 사람들 계속 옵니다. 지금 한 20분 기다린 것 같아요. 20분. 아니, 아무리 맛있는 집도 20분 이상 안 기다려봤는데 로티집에서 20분을 기다리네. 아, 다음 분이 접니다. 이제 40분 기다렸네. 40분 기다려서 이거 먹을 정도 맛인가? 아, 조금 짜증납니다.
40 บาท
Thank you. 아, 진짜 솔직히 조금 짜증납니다. 이게 이렇게 오래 기다릴 것 같았으면은 먹지는 않았을 건데, 시켜놓은 게 또 기다린 게 아까워서 또 계속 기다리다 보니까 40분을 기다렸습니다. 아니, 뭘 먹어도 40분을 기다리면은 아우, 이건데 맛있는지 진짜 냉정하게 먹어봐야겠습니다. 이 맛은 있을 것 같은데 이게 40분 기다려서 먹을 맛인지. 확실히 숙성을 해서 튀기니까 맛은 확실히 다르네요. 제가 기존에 먹던 로띠 맛이 아니에요. 그래도 40분 기다리는 거는 좀 오버입니다. 되게 맛있다. 원래 저 앞에 의자가 있는데 의자 없어서 그냥 바닥에서 먹습니다. 확실히 더 바삭하네요. 바삭하고 고소하고 이 식감도 되게 좋고, 기존에 제가 먹어봤던 로띠 맛이 아니에요. 인생 로띠. 인생 로띠인데 다음에 40분 기다려서 먹으라고 하면 저는 안 먹습니다. 한번 이렇게 먹어보는 걸로 만족.
진짜 맛있었습니다. 맛은 진짜 있어요. 아, 다리 너무 아프고 기다리는 건 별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40분 기다리면서 나간 것만 해도 뭐 한 100장이 넘습니다. 맛있어요, 맛있어.